Chers voyageurs, si vous n'avez pas d'abonnement, pensez à acheter vos titres de transport à l'avance pour faciliter votre retour et éviter les longues files d'attente. Nos agents sont à votre écoute pour vous assister et vous conseiller.
파리는 뭐랄까 저한테 참 가깝고도 멀게 느껴지는 도시였어요. 제가 좋아하는 정말 많은 영화랑 책의 배경이 되는 도시라 몇 번 갔다 온 것만 같이 가까운데 막상 갈 수 있는 여건만 생기면 아직 내가 파리를 즐길 준비가 충분히 되지 않은 것 같아 이러면서 주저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틀 후에 파리로 떠나는 야간 버스가 대폭 할인을 하는 걸 보고는 아주 충동적으로 예약을 해서 그렇게 저는 파리에서 일주일을 머무르게 되었어요. 파리로 가자고 결심한 그 순간부터 저는 이 여행을 완벽한 여정으로 만들고 싶어서 분주하게 이것저것 막 검색을 했던 것 같아요. 참고로 동행이 없는 여자분들께 타지에서 타는 야간 버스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을게요. 아무튼 그렇게 시작된 파리에서의 여정은 제 바람과는 다르게 정말 사고의 연속이었어요. 루브르 박물관에서는 핸드폰을 잠시 잃어버리는 일도 있었고요. 제가 또 사용하지 않은 200유로 정도가 카드에서 빠져나가는 스캠 사고도 있었어요. 날씨도 이틀 빼고는 아주 흐렸고요. 이틀 중에 하루는 제가 파리를 떠나는 날이었어요. 저의 첫 파리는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악몽 같았어요. 저는 파리에서 보고 들은 아름다운 것들을 감탄하기 위해서 진심으로 노력했는데 사실은 좀 고단했던 것 같아요. 여행 5일째 되던 날 원래는 몽마르트 언덕을 오를 예정이었는데 그날따라 유독 비가 많이 왔어요. 도무지 이제 어딘가를 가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가까운 노천 카페에 가서 위에 크림 두껍게 올라간 비싼 핫초코를 시키고 자리에 앉았어요. 그렇게 가만히 앉아서 도시 소음을 들으면서 책을 읽다가 옆자리에 앉은 분이랑 스몰 토크을 하다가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을 한참 동안 구경했어요. 마치 다시는 이 도시에 올 기회가 없기라도 할 것처럼 좋다는 곳들을 검색해서 예약하고 분주하게 돌아다녔는데 사실 파리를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갔던 화려한 관광지가 아니고 유명하다고 해서 줄 서서 들어갔던 식당에서 먹었던 음식도 아니고 그냥 비가 많이 오던 날 노천 카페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하염없이 바라봤던 그 순간이 떠올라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계산을 하려고 보니까 옆자리에 앉으셨던 그분이 제가 마신 음료를 계산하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더 그 순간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파리를 떠나는 길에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차피 기억에 오래 남을 의미 있는 순간은 미리 계획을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내가 얼마만큼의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여행을 왔든 또 그곳이 파리처럼 대단하고 위험 있는 곳이든 나의 여행을 최고의 경험으로 완벽하게 성취해내고야 말겠다는 무거움과 강박이 별로 큰 실효성이 없는 발버둥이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에는 파리를 더 편안한 마음으로 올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무엇보다 다음에 올 때는 저에게 찾아올 사람들과 사건들이 잘 흘러들어올 수 있도록 시간적으로도 심적으로도 여유를 남겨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오늘은 제 여행 이야기를 풀어봤는데 이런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실런지 모르겠네요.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포근한 겨울 보내시고 계시길 바랄게요.